떠나요 스위스. 꼬드득거려. 오! Good night. Good morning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준비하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지금 일곱 시 반까지 나가야 되거든요. 짐 다 싸고 나가서 조식 먹고 여기 로이커바드에서 오늘은 알레치 아레나로 갑니다. 지금 오 분 남아서 이제 나가야 돼요. 이놈의 짐은 왜 갈수록 무거워지는 거지? 아, 다들 아침 일찍부터 모여 있었어.
와우. 양쪽 카메라.
유럽은 빵이 맛있습니다. 첫째 날 조식도 빵이 맛있었고 여기도 빵이 맛있어. 크로와상.
음, 적게 드시는 거 아니에요?
크로와상 진짜 맛있어요. 이제 밥 다 먹고 저 버스 타고 이동합니다. 오늘 가는 데가 되게 되게 예쁘대요. 그리고 하이킹도 좀 많이 할 것 같아가지고 엄청 기대됩니다.
You can use two times.
버스 한번 갈아타고 또 이동합니다. 이제 이 기차 한 번만 타면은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생각보다 스위스가 버스랑 기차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스위스 패스 그걸로 이동을 하니까 여기 있는 동안 기차 아무거나 다 탈 수 있거든요. 교통수단에 구애를 받지 않아서 좋습니다. 그리고 기차에 이렇게 차저가 있어요. 충전 무료.
가이드분이세요. 짐을 먼저 맡기고 저희는 따로 이동할 거예요. 저기 보이나요? 이 케이블카 타고 알레치아레나 공항 있는데 가서 거기서 하이킹을 할 겁니다. 여기가 스위스에서 빙하가 가장 크고 잘 볼 수 있는 곳이래요. 빙하 보러 갑시다. 알레치아레나.
아, 날씨가 너무 다행이다. 진짜 되게 걱정했거든.
이런데 마을이 있는 게 신기해. 와, 올라오니까 고도가 높아서 그런지 엄청 시원합니다. 여기 진짜 다 마을이 있어요. 여기 사람들은 이 곤돌라를 우리가 버스나 택시 타는 것처럼 그냥 교통수단으로 이용한다고 해요. 난 그것도 너무 신기해. 마을 너무 아기자기하고 귀엽죠? 이게 택시예요. 엄청 귀엽죠? 여기 전망 좀 봐요. 이쪽에도 마을이 있고, 헉, 여기도 마을이 있어요. 다들 고산병 안 걸리나 몰라. 여기 마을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사나 궁금했었는데 거의 다 렌탈 아파트래요. 주말 별장으로 쓰시는 분들도 많고 그렇다고 하네요. 이런 데서 살면 진짜 스트레스 없이 살 것 같지 않아요? 어, 너무 좋아. 음, 물맛 좋습니다. 여기 스위스 사람들은 물을 안 사 먹는데요. 그냥 저렇게 흐르는 물 먹고 집안에 화장실에 있는 그런 물들도 다 먹어도 된다고 해요. 물을 안 사 먹는데. <laughs> 마을이 너무 예뻐. 아, 민들레는 어딜 가나 다 있네. 오. 그냥 걷기만 해도 엄청 평화롭고 너무 좋아요. 오늘 일정이 저는 아직 여행 삼 일밖에 안 했지만 제일 좋습니다. 저 곤돌라가 여기 마을 사람들 짐도 나르고 엄청 큰 곤돌라라고 하는데, 아, 저 밑에 짐 실려있네. 보인다.
잘 안 보이긴 한데 지금 민들레 홀씨 엄청 날라들어요. 여기 봐요. 민들레 홀씨 날라다녀. 그리고 여기는 강아지들을 많이 키우니까 배변 봉투랑 쓰레기통도 있고, 여기 마을 사람들이 바이크를 진짜 많이 타나 봐요. 여기도 렌트 샵도 있어요. 이거 봐. 전기 자전거 진짜 많이 타죠. 이제 저 케이블카 타고 빙하 보러 갑니다. 기대돼요. 빙하. 빙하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여기 겨울에 되면 눈 싹 다 덮이나요? 스키장처럼?
네.
오. 그러면 진짜 사람들 막 스키도 타고 그래요? 네.
네, 맞아요.
오. 여기 낚시터예요, 낚시터. 저수지. 여긴 스키장 같다, 스키장.
우와.
우와. 여기가 스위스 최대 빙하.
여기 쭉 올라가면 융프라우 나와요.
우와. 대자연이다. 너무 멋있어요. 지금 막 귀 뚫리고 있어요. 여기가 고도가 이천삼백삼십삼 미터래요. 너무 멋있죠? 여기 조금만 올라가면은 빙하 보일 것 같은데 빙하 보러 가시죠. 와, 이게 빙하예요. 이 빙하가 엄청 천천히 움직이고 있대요. 안 움직이는 것 같아 보이지만 움직이고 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 눈에 안 보일 뿐. 빨리. 아이고, 안녕.
여자 여자 좋아하네.
아이고. 와. 걸으면 걸을수록 빙하가 더 많이 보여요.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는 것 같아. 그쵸? 야. 저기 멀리 보시면은 물줄기가 내려오다가 얼은 것도 보여요. 여기 보이시죠? 물줄기가 내려오다가 얼은 것 같아. 빙하 실컷 구경했습니다. 너무 멋있었죠? 이제 아까 내려왔던 데로 가서 뭐 좀 먹으려고요. 여기 한국인들은 라면 공짜로 준다는데 컵라면 한번 얻어 먹으러 가보려고. <laughs> 와우! K라면! 진짜 K라면이다. 와! 너무 행복한데? 와, 대박이에요. 한국인은 공짜래. 신라면이야. 완전 K라면. 인터넷에서 스위스 발레주 쿠폰 다운 받아서 가지고 오면은 이것도 먹을 수 있나 봐요. 아, 이거 빙하 앞에서 먹어야겠다. 빙하 view 보면서 먹겠습니다. 이야. 짠! 빙하 보면서 이렇게 먹을 거예요. 와, 내가 살면서 스위스에서 신라면을 먹게 될 줄이야. <laughs> 감격이다. 와, 심지어 잘 익었어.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와, 이거 뭐라고 얘기해? 제가 먹었던 라면 중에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산에서 라면 김밥 먹으면 원래 맛있는데, 아, 내가 이 스위스 가장 빙하가 큰 데에서 또 빙하 바라보면서 먹는 게 무슨 기분인지 여러분 아세요? 아, 이거 같이 공감했으면 좋겠다. 지금 갑자기 비 와가지고 판초 있었어요. 조금만 이따 내려가긴 할 것 같은데, 오, 비가 갑자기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 준비성. <laughs> 제가 또 언제 스위스 알레치 아레나에 와서 비를 맞아 보겠습니까? 근데 스위스가 날씨가 되게 변화무쌍한 것 같아요. 기온차도 엄청 많고 비도 왔다 안 왔다 많이 그런 것 같아요. 이제 내려갑니다. 내려가서 맥주 마실 거예요. 라면 먹고 맥주 먹고 할 양이 따로 없네. 우와. 아까 위에서 봤던 저수지 같은데 맞습니다. 와, 여기 물고기 사나? 어, 물고기 있어, 물고기. 여기 보이세요? 물고기가 아니라 도마뱀 같은 게 기어다녀. 여기 막 도마뱀 있다. 이것도 도마뱀 같아. 여기 저수지 있는 데서부터 이제 걸어서 맥주 먹으러 갈 겁니다. 하이킹 할 거예요. 와, 확 트였어. 곤돌라 안에서 본 거랑 또 내려서 직접 보는 거랑 다른 것 같아. 너무 예뻐. 여기 케이블카 옆에 봉긋한 산 봉우리 보이세요? 오늘 좀 날씨가 흐려서 잘 안 보이긴 한데 저게 마테호른이래요. 근데 저희 내일 모레 가니까 내일 모레 날씨가 제발 좋아서 여러분들께 마테호른 꼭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 지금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내려갈 거예요. 이쪽에 있는 맥주집 갈 겁니다. 여기는 곤돌라가 마을마을마다 서거든요. 곤돌라 타고 올라오다가 중간에 내려서 또 구경하고 여기 마을 들려서 맛있는 거 먹고 또 올라가고 그래도 되는 것 같아요. 다 왔습니다. 오늘 맥주 장소. 어? 아까 봤던 엘리? <laughs> 엘리, 엘리 sit. <gasps> Oh my God! 엘리, head. Oh my God! <laughs> High five? Oh my God! <laughs> 너무 이쁘다. 우리 국건이도 보고 싶다. 아이고, 아이고. 아유, 음, 아유, 이뻐라. <laughs> 너무 이쁘다. <laughs> 맥주가 나왔습니다. 이야. Cheers. 안주도 나왔습니다. 이게 콜레라라는 건데 이 지역에서만 먹을 수 있는 음식 중 하나예요. 콜레라 유행할 때 사람들이 밖에 나가서 못 먹으니까 집에서 이렇게 먹었나 봐요. 이걸 만들어서 먹었대요. 그리고 샐러드랑 콜레라 한번 먹어봅시다. 우와, 안에 파랑 치즈 같은 게 들어있는 것 같아. 감자, 파, 사과 이런 게 들어있대요. 음, 음. 안에 꼭 그 찹쌀처럼 쫀쫀한 그런 맛이 있어요. 식감이. 막 달지는 않아요. 근데 되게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스위스 상추 같아요. 적상추.
And you only find it here.
음, 맛있어. 그래도 이게 전통 음식이라고 하니까 이런 거 제가 또 언제 먹어보겠습니까? 여행 다닐 때 이 지역의 전통 음식을 한 번씩 먹어보면은 좋은 것 같아. 좀 역사적인 것도 알 수 있고. 그쵸? 이제 맥주 먹고 하이킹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풍경 너무 좋죠. 길 너무 좋아, 길 너무 좋아. 아니, 이런 게 진짜 하이킹 코스야. 오솔길 따라가는 그런 거 있잖아. 그 굴업도 올라갈 때 그 하이킹 느낌 나요. 근데 풍경이 완전 달라. 아까 봤던 골프장 같은 호수. 호수 너무 예쁘죠? 와, 그냥 <laughs> 바라만 봐도 다 완전 그림이다. 저희가 이렇게 내려가서 이쪽 마을에 있는 숙소에 머물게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베트머 알프라는 마을이래요. 와, 밑에서 보는데도 너무 예쁘다. 여기 중간중간 나무가 좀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 느낌이 든다. 가까이 오니까 저기 사람들 막 발리볼하고 수영하고 이 호수에서 노나 봐요. 물이 깨끗한가 봐. 들어가도 되나 봐요. 평화롭다, 평화로워.
제가 물놀이를 하진 않았지만 보고 있어도 <laughs> 엄청 시원해요. 애들 되게 재밌게 노네. 저는 이 호숫길 쭉 따라서 한 바퀴 돌아가지고 숙소로 향해 갑니다. 이야, 물 진짜 맑네? 와, 송사리 있어요, 송사리. 보이세요? 송사리 같은 거 있는데. 송사리랑 소금쟁이도 보여요. 스위스라고 다르진 않나 봐. 와, 오프리쉬 강아지 산책 너무 부럽다. 너무 평화롭죠? 지금 계속 호숫길 따라서 걷고 있습니다. 물멍이라고 하잖아요. 불멍, 물멍. 물멍하면서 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물멍하세요. 저 산이 물에 비치는 거 봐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와, 여기도 올챙이 있어요, 올챙이. 올챙이 엄청 많아요. 여기도 조금만 더 더워지면은 개구리 소리 엄청 나겠네. 와, 저 산 위에 눈도 말도 안 돼. 너무 웃기죠? 여기 산만 보면은 막 눈 쌓이고 안 녹고 이랬는데 여기 애기들 다이빙하는 애들은 또 비키니 입고 <laughs> 다이빙 하잖아. 약간 여름과 겨울이 공존하는 그런 날씨인 것 같아요, 여기는. 요 의자에서 좀 쉬었다 가야겠어. 여기 딱 쉬라고 의자가 있는 것 같은데 심지어 나무도 있어. 그늘까지 편하게 쉬라고 만들어준 것 같아요. 센스 있네. 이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이렇게 통해서 이렇게 내려가서 강물이 되는 거였어. 이쪽에서도 물이 내려와요. 이게 우리가 아까 봤던 그 빙하가 녹아가지고 이렇게 내려오는 것 같아요. 와, 진짜 시원해. 물이 시원한 것도 시원한 건데 깨끗하니까 엄청 깔끔해요. 끈적이는 거 하나도 없고 엄청 청량감이 장난 아닙니다. 아, 너무 행복해. 너무 좋아요, 진짜. 오늘 일정 중에 이 호수 둘레길 걷는 게 저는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물론 다 좋았는데 어, 유난히 너무 좋았어요. 여기는 낚시를 하고 계세요. 와, 진짜 너무 부럽다. <laughs> 와, 저 설산이랑 이 낚시하는 거랑 너무 부럽습니다. 바라만 봐도 너무 평화로워져요.
제가 이쪽으로 이렇게 걸어서 왔어요. 이 절벽을 등지고 걸어왔다는 거죠. 암벽 보세요, 암벽. 거기에 중간중간 크리스마스 트리. 이제 다 내려와서 호텔 쪽으로 가고 있어요. 호수 지나고 나서는 마을이 바로 밑이었어. 엄청 가까워요. 숙소 가는 길입니다. 마을이 진짜 아기자기해요. 여기가 이 동네의 메인 스트리트래요. 서울로 치면 강남? 호텔 다 와가는 것 같습니다. 빨리 체크인하고 싶다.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두 번 가위바위보.
어, 가위바위보.
자, 일 등, 이 등.
나 안 보여. 어, 네, 이겼네.
너무 좋은 게 있고 좀 좋은 게 있나 봐요. 가위바위보가 의미가 없어 그냥.
아, 그냥, 그냥, 뭐, 아무거나.
아니, 저 원망할까 봐.
오늘은 삼백삼십일 번 방입니다.
여러분 여기 여러분들
삼백삼십일 호. 삼삼일. 오, 오, 오? 이거 무슨 룸이지?
어? 트윈 룸이네?
아니야, 여기도 방이 있어. 아싸! 정말! 여기도 지금 베개 두 개, 이불 두 개인데 이쪽 안쪽에도, 우와! 여기 되게 다락방 같은 느낌이야. 너무 예쁜데요? 이거 봐봐. 와, 다락방 느낌 맞죠? 어, 너무 좋다. 그리고 이쪽에 화장실. 와, 어, 방 좋습니다. 사실 네 명이 잘 수 있는 방이네. 저는 오늘 아늑한 다락방 같은 방에서 잘라고요. 그리고 우리 룸메 지연이 마음껏 뒹굴라고. 어, 너무 좋다. 여기 이렇게 아늑하게 있을 수 있고. 좋네, 좋네. 와, 저희 방 테라스 view예요. 너무 예쁘죠?
방 바꿀래요?
아니요, 방 바꿀 생각 없어요. 아, 여기 꽃도 있어요. 이것은 나팔꽃인가? 어, 꽃도 예뻐. 여기 되게 러블리한 마을이야. 너무 예쁘다. 와, 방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좋아. 저 제가 이렇게 뽑기에 재능이 있는 사람인 줄 몰랐습니다. 오늘 트레킹도 너무 행복했고 마지막 방 운도 너무 좋고, 아, 마지막까지 너무 행복하네. 이제 저녁까지만 맛있게 먹으면 오늘 하루 완전 해피 데이야. 밥 먹으러 갑시다. 아, 여기구나. 아까 먹었던 비슷한
고생들 하셨습니다. 샐러드랑 같이 먹는 것 같은데 약간 흙맛? 뭐 이런 것들.
저도 하나도 안
내일 아침에 올려야지.
아, 저는 이런 건, 건축.
이런 이런 메인 사진 같은데 뭐 이런.
와, 무지개요, 무지개. 무지개야. 세상에. 밥 먹고 방에 들어오니까 무지개 떴어요. 너무 예쁘죠? 선명해졌어. 지금 약간 이쪽에 쌍무지개 생기려고 하는데 보이려나? 좀 기다려봐야겠다. 지금 이쪽은 또 밝고 이쪽은 좀 어두우면서, 와, 오, 천둥 친다. 이쪽에 마테호른도 보일라 그래요. 이게 마테호른이래요. 여기, 여기 사이에 살짝 삐끔 나온 거. 저 멀리 있는 거. 저게 마테호른 봉우리라고 합니다. 와, 밥 먹고 숙소 오니까 선물같이 무지개도 뜨고 오늘 너무 완벽한 하루 아닙니까? 아침 조식도 너무 맛있었고 하이킹도 너무너무 행복했고 마지막에 무지개까지, 아, 너무 행복합니다 진짜. 지금 저녁 아홉 시 정도 됐거든요. 네, 아직도 여기는 맑아요. 스위스는 이렇게 낮이 깁니다. 저는 내일 또 이동해요. 사스페라는 지역으로 또 이동을 해야 돼가지고 오늘은 이만 좀 씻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되게 선물 같은 하루였어요. <laughs> 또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동하고 스케줄 또 소화해야 되니까 일찍 쉬고 체력 보충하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